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음 도에서 시작해서 고음 파까지에 관한 운지 연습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을 다 막은 게 뭐였죠? 기본 도. 그 다음에 오른손 4개 손가락을 여시면요, 솔이 나옵니다. 자, 왼손 가실 때는 오른손을 꼬리 부분에 이렇게 지탱을 하셔도 된다고 말했죠. 그러면 꼬리 부분에 이렇게 올려놓고, 자, 왼손에 네 번째 손가락 열면 라, 시, 도. 자, 왼손 3개 손가락 열 때까지는 오른손 꼬리 부분에 이렇게 잡았죠. 그런데 엄지를 열 때는 이렇게 잡고 있으면 엄지를 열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하면 앞에 툭 하고 떨어지겠죠. 그래서 엄지손가락을 열릴 때는 4번하고 5번 오른손입니다. 오른손 4번하고 5번 손가락을 꼬리 부분에 잡을 건데요. 자, 손바닥 보시면 새끼 부분, 그 꼬리 끝부분 있죠. 이 부분에 딱 끼우실 거예요. 그러면 4번하고 5번을 딱 끼우고, 자, 왼손 3개 손가락 연계 도. 그 다음에 왼손에 레를 여실 건데요. 높은 레. 엄지를 엽니다. 자, 이렇게 구멍 앞에 뛰시면요, 그 다음에 이제 운지하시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옆 사이드 빈 공간에다가 엄지손가락을 붙일 거예요. 붙였나요? 그리고는 오른손 엄지를 여시면 미가 됩니다. 자, 뒤집어서 보여드리는데요. 자, 악기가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왼손을 여실 때는 옆 사이드에 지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오른손 엄지 미를 여실 때는 구멍을 앞에다가 열었어요. 혹시나 만약에 나는 이렇게 뛰는 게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꺾으셔도 돼요. 기역자 모양을 꺾거나 아니면 엄지손가락이 꺾여지시는 분은 이렇게 꺾이셔도 돼요. 이렇게 저는 엄지손가락이 꺾여지지가 않아서 구멍 앞을 열고 있습니다. 자, 도 옆에다가 지탱하면 레, 자, 미. 그 다음에 왼손에 구멍을 다 열었어요, 지금. 자, 왼손 엄지는 옆 사이드에다 지탱하고 오른손은 4번, 5번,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까지 여시게 되면 높은 파가 나옵니다. 자, 새끼손가락까지 열었습니다. 파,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막으면 미가 나오는데요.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멀리까지 보내시게 되면요, 구멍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구멍 앞에 살짝 열어주시면 돼요. 파, 그 다음에 막으면 뭐가 나오죠? 미. 그 다음에 엄지 오른손입니다. 오른손 엄지 막으면 레. 자, 왼손 엄지 막으면 도. 두 개 열면 뭐가 나오죠? 미. 자, 새끼손가락 열면요, 파. 새끼손가락 막으면요, 미. 엄지손가락 두 개 막으면요, 도. 자, 그러면 연습곡을 같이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음이 높은 도 2분 두 박이죠. 그러면 도, 둘, 레, 둘, 오른손 엄지 열면 미, 둘, 새끼손가락까지 열면 파. 그 자리에서 tonguing만 하면 파가 나오겠죠. 파, 미. 자, 오른손 엄지 막으면 레, 왼손 엄지 막으면 도가 나옵니다. 자, 같이 가볼까요? 자, 준비. 자, 오른손은 꼬리 부분에 4번하고 5번 손가락 찾았고요. 자, 왼손은 지금 3개 구멍을 열었어요. 3개 구멍을 열면 도가 나옵니다. 새끼손가락 아직 안 열었어요. 새끼손가락 꼭 막고 왼손 엄지도 막았습니다. 자, 준비. 시작. 도, 둘, 옆 사이드에다 레, 둘, 오른손 미, 미. 자, 새끼손가락 엽니다. 시작. 파, 둘. 거기서 tonguing만 시작. 투. 그 다음에 왼손 미, 파 막으면 미, 시작. 미, 오른손 엄지손가락 연 상태에서 또 막으면 뭐가 나죠? 레. 그 다음 왼손 막으면 도. 이제 한 박입니다. 도, 레, 미, 레, 미, 파. 자, 가볼까요? 시작. 도, 레, 미, 레, 미, 새끼손가락. 그 다음 미, 파, 미, 레, 도. 맨 마지막에 미, 파, 미, 레, 도 가볼까요? 그러면 왼손의 엄지랑 오른손 엄지가 같이 열렸습니다. 자, 두 개 열고, 자, 이 상태에서 혀만 하고 부시는 거예요. 자, 미, 파, 미, 레, 도 시작. 미, 파, 미, 레, 도. 잘했었습니다. 자, 한 번 더 들어가 볼까요? 자, 시작. 도, 레, 미, 레, 미, 파. 그 자리에서 미, 파, 미, 레, 도. 네. 잘하셨습니다. 희망가 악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희망가 악보를 보시면요. 4분의 3박자 곡이고요. 높은 음자리표와 박자표 중간에 플랫이 붙어져 있습니다. 셋째 줄이 시죠. 그러면 곡 전체의 시를 반음 내려주어라라고 제시어가 되어 있는데 처음부터 해서 끝까지 악보를 보셔도 시가 없습니다. 계이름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다장조처럼 오카리나를 연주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첫 박이 2분 쉼표 두 박자랑 그 다음에 4분 음표 한 박이 나와요. 2분 쉼표 두 박은 시죠. 그러면 하나, 둘, 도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한 마디 안에 4분의 3박자는 세 박을 갖춰야 되는데 지금 한 박밖에 없으세요. 그래서 이런 마디를 못 갖춘 마디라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 둘, 도, 파, 파. 그럼 첫 박이 약박으로 부셔야 되는데 약박이라고 해서 음정이 떨어지시면 안 되고요. 그 음정 그대로 유지를 하시는데 힘은 조금 더 이렇게 해서 이 풍진 세상을 마 이거라. 이 풍진 세상을 마 틀리죠.
약박은 이풍진, 이풍진 틀립니다. 그래서 약박과 생박의 느낌을 조금 살리시면서 연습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tonguing은 두로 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두가요 부드럽죠. 티귿 발음은 조금 더 거친 발음이 나시는데요. 디귿 발음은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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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하고 2분음표 두 박이 되어 있는데 저희는 4분음표 한 박자만 소리내고 한 박은 숨을 들이마시도록 할게요. 그래야지만 또 그 다음 마디를 또 부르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음들이 끊어지면서 불러야 될까요? 아니면 연결되면서 불러야 될까요? 네, 연결되셔야 돼요. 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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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도 연결이 되셔야 되는데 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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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도 이렇게 끊어지면 안 되겠죠. 그럼 오카리나 소리로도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 소리랑 소리가 끊어지는 소리랑 연결하는 소리가 틀리죠. 그래서 저희는 연결하면서 부드럽게 두두 도 도 도 도 도 여기서 꼭 숨을 들이마셔야 돼요. 중간에 새로운 호흡이 들어가시면 안 돼요. 자, 가볼까요? 자, 하나, 둘, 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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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도 쉬고 다음에 이제 라솔이 약박입니다. 라솔 앞으로 호흡을 빼시면 안 되고요. 그냥 라솔, 파, 솔 그대로 떨어지셔야 돼요. 도하고 한 박 쉬었잖아요. 그러면 라솔, 파, 솔, 라 하고 여기서도 4분음표 한 박자만 불고 그 다음에 한 박은 숨을 쉴게요. 그럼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이렇게 되겠죠. 자, 가볼까요? 라솔, 파, 솔 시작. 라솔, 파, 솔, 라 하고 숨을 들이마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으자는 약박이죠. 이 희망이 무엇이냐. 계이름으로 하면 랄라 솔 파 솔 파레도 랄라 솔 파 솔 파레도 이렇게 계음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너의 희망이 여기서부터 가볼까요? 자, 준비 시작. 랄 랄라 솔 파 솔 파레도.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부귀와 영화를 로 하고 숨을 또 한 방울 들이마시고 라, 솔, 파, 솔, 라, 라, 라 하고 빨리 들이마시고 솔, 도, 솔 하고 붙임줄이 있어요. 점 2분음표 세 박자랑 그 뒷박에 점 2분음표가 있죠. 그럼 여기서는 6박자를 다 부르시지 마시고요. 5박자만 부르고 한 박은 숨을 쉴게요. 그래서 솔, 도, 솔, 파, 둘, 셋, 하나, 둘 하고 숨 들이마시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부기와 같이 가볼까요? 자, 준비. 시작. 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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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도, 라, 솔, 파, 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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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도, 솔, 파, 숨. 제가 좀 과장되게 숨 쉬는 소리가 하고 들리시라고 좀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세게 내시면 안 되고요. 살짝만. 근데 제가 막 표현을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소리를 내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높은 레가 나와요. 높은 레. 푸른 하늘 파 높은 파까지가 나오죠. 그 다음에 끈달 아래 곰 곰이. 자, 곰이 라솔파. 여기서는 이제 오른손 운지가 나와요. 그럼 그 앞까지는 오른손을 4번하고 5번 손가락을 꼭 잡으시고요. 레니까 솔, 라, 시, 도, 레까지. 자, 새끼손가락 하나만 맞고요. 나머지는 다 손가락이 구멍을 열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손을 다 열어주셔야 될까요? 아니죠. 자, 왼손의 사이드에다가 엄지손가락을 지탱을 하죠. 그래서 레, 레, 레 띄고 도, 레 이렇게 옆으로 지탱을 하고 그 다음에 자, 엄지손가락 열고 그 다음에 오른손 엄지가 열린 거예요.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까지 여시면 파가 나요. 그러면 두 개가 동시에 짠 하고 여셔야 돼요. 자, 옆으로 보시면 짠! 손이 보이나 같이 이렇게 여셔야 돼요. 자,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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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파, 레, 도, 도, 도 하면 숨은 어디서 쉬어야 될까요? 발, 높은 파에서 한 박 하고 그 다음 한 박 들이마시면 돼요. 파 들이마시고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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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들이마시고. 자, 푸른 하늘 같이 가볼까요? 자, 준비.
시작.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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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파. 숨 들이마시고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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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들이마시고 라 풀고 라, 솔, 파, 솔, 파, 레, 도. 들이마시고 되셨어요? 이 부분 다시 들어가 볼게요. 자, 오른손 꼬리 부분에 악기 잡고 왼손 엄지까지가 열리는 게 레입니다. 자, 시작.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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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같이 열고 파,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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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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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솔, 파, 레, 도. 자, 잡은 손 푸는 거 언제 풀었죠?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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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할 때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오른손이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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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하고 이렇게 넘어가시면 안 돼요. 잡은 손 그대로 있으면 안 돼요. 라, 라, 라 풀고 솔, 파 바로 떨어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상 만사가 춘몽 중에. 자, 처음하고 똑같죠? 그럼 같이 가도록 합니다. 자, 준비. 자, 하나, 둘. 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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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도 쉬고 라, 솔, 파, 솔, 라, 라, 라 쉬고 솔, 도, 솔, 파. 자, 이렇게 되죠. 그러면 처음부터 해서 끝까지 반주를 맞춰서 연습을 들어가실 건데, 자, 1절 한번 부시고요. 그 다음에 간주가 있어요. 간주 듣고 나서 다시 처음부터 해서 끝까지 한 번 더 반복합니다. 하나, 둘. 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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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도 쉬고 라, 솔, 파, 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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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솔, 파, 레, 도, 숨, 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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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도, 라, 솔, 파, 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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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도, 솔, 파, 둘, 셋, 하나. 악기 잡으시고요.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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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파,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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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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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솔, 파, 레, 도, 수, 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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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도, 라, 솔, 파, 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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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도, 솔, 파. 자, 입니다. 자, 악기 잡으시고요. 자, 입에 무시고요. 하나, 둘. 잘하셨습니다. 고음의 파까지 운지를 익히셨죠. 고음 가실 때 레, 미, 파는 오른손 꼬리 부분 4번하고 5번 손가락으로 꼭 잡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악기가 툭 떨어지고요. 또 왼손의 엄지, 오른손 엄지 여시기가 힘들기 때문에 속도가 빠르게 진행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꼭 잡으셔야 됩니다. 자, 건강하게 한 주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